오늘은 캠프 가는 날이다. 식재료를 구입하러 오사카 주루하시 시장에 왔다. 내가 찾은 이곳은 1945년 창업을 한부리타케라는 상점이다. 설마 생. 아하이. 하이. 아래 1주와 또1가4 0번 40번 또, 1 0에다라토주에1 0주8 1 0에1시주에 10주에. 네0주에1에 10주에. 1 0에 네. 0주에1 0주 네. 네. 0다에1 0주주에 10주에. 에 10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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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에비텐 소바. 에비텐 소바 490엔. 500엔입니다. 요리가 나오기까지 1분 2채 걸리지 않는다. 맛이 담백해서 아침 식사로는 딱이다. 티아에서 TV를 보며 시간을 때워본다. 이니다 응. 응. 아, 근처 슈퍼에서 스테이크용 소고기도 구입한다. 캠핑하기 좋은 날이다. 의하으공격지않 편의점에 들려 식사와 주전부리를 구입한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사카 사는

는 도중에 휴게소를 두번 들렸다. 뭔가 조금 신비로운 날씨다. 큰일 작은 일다본 슈터는 기분이 좋다. 쟤기시이했시작다다 캠핑 도착 전에 컵라면으이다기를달려본다 오늘따라 드라이브를 하니 진짜 여행 기분이 난다. 오우, 드디어 도착했다. 캠프장 입구 분위기가 기분을 설레게 한다. 기대된다. ははい。い、でです、はい。そうですねで。連泊でですね。はい。い。いのののようででですすすね。おおおこことと。聞く忘れててままか貸切でお願ししたいなとたななえもっっらこちらです、ね、予約り 이곳 매점에서 캠핑 관련 용품, 서적, 게임 등을 무료로 빌려준다. 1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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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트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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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분 정도 가량이면 차량이 침대로 바뀐다. 지마카시즈시 알겠습니다 와이프가 간단하게 청소를 한다. 세미 더블 사이즈의 매트가 딱 들어간다. 그래요 나. 이건 뭐가 거기다요? 응. 이쪽도, 이쪽에 전기선가 이쪽에 보보

カリカリっとならないらしいよそりゃそうだよそりゃそうだよああちょっと心が痛いなシュ,シュートの前でなんでシュートも牛食べてるから<肉>あ、ほんまいていうか、あの早く食べたいなって顔してみてるで <laughs> 裏返してパプリカもかけんのうん いる気がしたかうんその勢いで、うん、グッとやってくれこれ固定せないお、うん、っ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オッケー,イイーでイイーでるるて下に入れれパンプを振りれてこれを何回かなないいいい、硬硬ととでくく今は緩いけどちょっっよくやってきた、うん 硬くなったやろいるややろ。こんな感じや、ねうん、明 いないのはいちょっとこっち切ってあれやろうよ早くは、えー、めっちゃマシるめっちゃ<え>んで飲んでるか知ってる知半分ぐらい飲まないとあおれだすんやん、うん、加熱したらなブツブツしてたらな、うん、だから半分ぐらい飲まないかはいじゃあここ,ここに後でかぶせるからな首ないけど <laughs> もう首ないね穴開いてるところを つなぎ止めるんか。はい、行こうか。はい、うわ、っと、ちょっと危ないから、ゆっくりやり。はい、はい、はい、はい。こんな直火だったっけ、大丈夫。うん、大丈夫。ね、はい<ー>。かぶせる。は、うん、あ,<ー>あとで置いとくだけ。置いといて。うん、はい、じゃ、オッケー。 진로 이즈백과 야키토리의 궁합이 절묘하다. 게. <laughs> 이 <laughs> パパパパがいきなり十一って言ったらどうどう思う？十一十一っえ？十一個えっ、ー、とえっ、ー、とお肉があったのって。モロ言うの。パパ一個ちょうだい。はい。言よしはい。やる。ほんまにあげるよシュート。

雪だ、レケブルじゃなくて。い、like。わぁ。おぉ、すげえ。おぉ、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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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う

다음 날 아침이 밝았다.